안녕하세요. 직딩 힐링 TV입니다. 그동안 골반 스트레칭 위주로 영상을 업데이트 했었는데 마이솔에서 조금 진도가 나간 관계로 오늘은 ashtanga 요가 중에 앉아서 하는 자세 시리즈를 해보겠습니다. 자누시르사아사나 A, B, C 세 가지를 해볼 텐데요. B나 C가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A만 반복해서 연습하시다가 익숙해지시면 B와 C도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트에 앉아 오른쪽 무릎을 옆으로 90도가 되게 바깥으로 향하도록 접고 숨을 내쉬면서 몸을 천천히 앞으로 접어 턱이 왼쪽 정강이에 닿도록 합니다. 오른 발바닥의 바깥 부분이 왼쪽 허벅지 안쪽을 누르고 오른쪽 발 뒤꿈치는 치골에 가까이 위치하도록 합니다. 혹시 무릎에 관절에 통증이 느껴지시는 분들은 오른쪽 발바닥을 허벅지 안쪽이 아닌 왼쪽 무릎 근처로 가지고 오셔서 동작을 살짝 변형해서 진행해 주세요. 동작을 마무리하며 천천히 상체를 올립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몸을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jump back, 그리고 짜투랑가 단다아사나를 진행합니다. 바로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으로 갔다가 내쉬는 숨에 down dog 자세로 갔다가 들이쉬는 숨에 점프하여 다시 원래 자세대로 돌아옵니다. 반대쪽 다리도 진행하겠습니다. 왼 발바닥의 바깥 부분이 오른쪽 허벅지 안쪽을 누르고 왼쪽 발 뒤꿈치는 치골에 가까이 위치하게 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몸을 앞으로 접어 턱이 오른쪽 정강이를 향하도록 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고관절이 열려서 점점 이완되는 느낌을 가져봅니다. 혹시 무릎이 땅에 닿지 않으신 분들은 요가 블럭이나 담요를 무릎 밑에 깔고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5번 호흡하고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고 들이쉬는 숨에 몸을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에 jump back, 짜투랑가 단다아사나, 그리고 들이쉬는 숨에 up dog, 다시 내쉬는 숨에 down dog으로 갑니다. 다시 들이쉬는 숨에 jump through 하면서 제자리로 돌아와 다음 자세 진행하겠습니다. 자누시르사아사나 B인데요. A랑 아주 비슷하지만 발의 위치만 살짝 다릅니다. 오른쪽 발 뒤꿈치에 회음부가 닿아야 하기 때문에 바닥을 짚어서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리고 몸을 앞으로 움직여서 골반이 오른 발 위에 놓이게 해야 합니다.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를 접으며 턱은 정강이에 닿게 하고 시선은 발끝을 바라봅니다. 척추는 너무 굽어지지 않게 최대한 펴려고 노력해봅니다.
상체를 숙일 때에는 등을 너무 굽지 않게 척추를 쭉 펴서 내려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시선은 발끝을 바라보시고 턱은 정강이 쪽에 닿도록 노력합니다. 5번 호흡하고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고 들이쉬는 숨에 몸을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에 jump back, 짜투랑가 단다아사나, 그리고 들이쉬는 숨에 up dog, 다시 내쉬는 숨에 down dog으로 갑니다. 다시 들이쉬는 숨에 jump through 하면서 제자리로 돌아와 다음 자세 진행하겠습니다. 왼무릎을 90도 정도로 바깥으로 향하게 접은 후에 양손을 바닥에 짚고 골반을 살짝 들어 올려서 몸을 앞으로 밀면서 골반이 왼쪽 발꿈치 위에 놓이게 합니다. 자세를 정렬한 뒤에 숨을 내쉬면서 상체를 서서히 숙입니다. 상체를 숙일 때 손으로 발끝을 잡는 것보다는 척추를 곧게 펴고 턱을 정강이에 닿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5번 호흡하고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고 들이쉬는 숨에 몸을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에 jump back, 짜투랑가 단다아사나, 그리고 들이쉬는 숨에 up dog, 다시 내쉬는 숨에 down dog으로 갑니다. 다시 들이쉬는 숨에 jump through 하면서 제자리로 돌아와 다음 자세 진행하겠습니다. 자누시르사아사나 C인데요. A랑 비슷하지만 발가락 위치가 조금 다릅니다. 오른 무릎을 접어 옆으로 회전하고 오른발을 직각이 될 정도로 깊게 돌리고 발가락과 발목을 최대한 젖힌 채로 오른쪽 고관절을 회전시켜줍니다. 발가락 5개가 모두 바닥에 닿아야 하는데요. 혹시 바닥에 닿지 않는다면 엉덩이와 골반을 살짝 들어 앞쪽으로 움직여서 발목 관절을 더 구부릴 수 있게 해주세요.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를 접으며 턱은 정강이에 닿게 하고 시선은 발끝을 바라봅니다. 척추는 너무 굽어지지 않게 최대한 펴려고 노력해봅니다. 이 자세가 발가락과 발목이 조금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호흡하고 최대한 이완하면서 그런 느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보려고 노력합니다. 5번 호흡하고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고 들이쉬는 숨에 몸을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에 jump back, 짜투랑가 단다아사나, 그리고 들이쉬는 숨에 up dog, 다시 내쉬는 숨에 down dog으로 갑니다. 다시 들이쉬는 숨에 jump through 하면서 제자리로 돌아와 다음 자세 진행하겠습니다.
왼무릎을 접어 옆으로 뉘이고 왼발을 직각이 될 정도로 깊게 돌립니다. 아킬레스건과 발목 관절을 엉덩이 가까이 붙여주시고요. 왼발 뒤꿈치가 위를 향하게 그리고 발가락 5개가 모두 매트 바닥에 닿게 합니다. 엉덩이와 골반을 앞쪽으로 움직여서 발목 관절을 더 구부려주세요. 자세가 정렬이 되었다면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를 내려가며 턱을 정강이에 붙이려고 해봅니다. 상체를 숙일 때에는 등을 너무 굽지 않게 척추를 쭉 펴서 내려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시선은 발끝을 바라보시고 턱은 정강이 쪽에 닿도록 노력합니다. 5번 호흡하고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고 들이쉬는 숨에 몸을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에 jump back, 짜투랑가 단다아사나, 그리고 들이쉬는 숨에 up dog, 다시 내쉬는 숨에 down dog으로 갑니다. 다시 들이쉬는 숨에 점프하며 앞으로 돌아와서 동작을 마무리하겠습니다.